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영어 한 걸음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예, 그리고 이제 다음 차시까지는 어, 결과의 그 구성을 가지는 네, 그 지문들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결과가 나오려면 뭐가 나와야 되겠나, 얘들아? 이런 결과나 대답이 나오려면 뭐 특정 실험의 결과가 된다든지 아니면 특정 원인의 결과가 된다든지 아니면 특정 질문에 대한 대답의 결과가 나오는 그런 글이 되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실험이라든지 아니면 뭐 조사라든지 통계라든지 자, 이런 것들을 통한 결과. 그죠? 예, 결과가 나타나는 부분에서는 이제 주로 이런 동사들이 나옵니다. 보여준다, 뭐 시사한다, 그 다음에 뭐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나타낸다, 뭐 증명한다, 이제 이런 말들. 그리고 특정한 원인 다음에 나오는 이제 결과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런 접속어구들이 나와요. 그죠? 뭐 그러므로라든지 결과적으로 뭐 이런 말들, 이런 말들을 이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거고, 이렇게 질문이 나오면 얘들아, 그러니까 글이 질문으로 시작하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으면 그게 이제 그 글의 뭐가 된다, 얘들아? 주제가 된다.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어, 글의 구성 방식을 생각을 하면서 글을 보면 훨씬 이제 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먼저 거기 예제 이십이 번이라고 된 부분 있죠, 그죠? 특정 실험 그리고 실험 결과 나타나게 된 것들의 논리 구조를 가진 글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문제를 풀어보고 쌤 영상을 보도록 합니다. 음. 자, 그래서 처음부터 한번 봐요. 자, once we own something. 자, once가 얘들아 너희가 알고 있는 뜻은 뭐 한 번 아니면 once upon a time 옛날에 뭐 이런 의미가 있지만 이렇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에는 접속사로 무슨 뜻이야, 얘들아? 일단 뭐뭐 하면 또는 뭐뭐 하자마자 라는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 어, 알아둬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어, 접속사로서의 once입니다. 우리가 일단 무언가를 own, 소유하고 나면 we are far more likely. 우리는 훨씬 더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우리 얘들아 be likely라고 할 때 likely는 가능성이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고 이렇게 비교급 앞에 나오는 far는 얘들아 멀리라는 뜻이 아니라 무슨 뜻이야? 훨씬 더라고 해석을 해줘야 돼. 음, 그래서 어, 우리가 무언가를 소유하고 나면 우리는 훨씬 더 그것을 blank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는 주제문이니까 바, 답을 바로 확인하고 넘어갑니다. 우리가 뭐야, 얘들아? 그것을 overvalue, 가치를 더 높게 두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더 높은 가치를 둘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그럼 이러한 결론을 내기 위해서 예, 필자가 한 연구를 해봤습니다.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 실험 이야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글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이 실험 이야기가 두 개가 나와요. 첫 번째, 그다음 another example 두 번째 이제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한번 봅시다. 자, in a study conducted at Duke University. 자, 듀크 대학에서 conducted 뭐된, 실행된, 행해진 한 study, 연구, 조사에 따르면 students who won basketball tickets in an extremely onerous lottery까지 먼저 한번 보자, 얘들아. 학생들 학생들인데 어떤 학생들이 얘들아? 음, 여기 onerous라는 어, onerous라는 표현 밑에 나오는 얘들아. 성가신이라는 뜻이야. 직역을 해보면 extremely 굉장히 성가신 그런 lottery, 뭐 제비 뽑기 추첨이라는 뜻이겠죠, 그죠? 추첨해서 티켓을 won 따낸 학생들이라는 거죠. 그죠? 음. 근데 이제 여기 나오는 어, onerous lottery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옵니다. 어떤 lottery였는가 하면, 추첨이었는가 하면 that they had to wait in line to enter for more than a day, 얘들아. 어, they had to wait in line to enter, 들어가기 위해서 줄을 서야만 했던 lottery야. 근데 얼마 동안 얘들아? For more than a day, 하루 이상. 예, 하루 이상 들어가기 위해서 줄을 서야만 했던 그런 아주 굉장히 성가신 그런 lottery, 예, 추첨이었죠. 예, 굉장히 성가신 그런 추첨에서 won basketball tickets, 예, 이 농구 티켓을 결국 won 뭐 했 얘들아? 따낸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사 said 말했다 이렇게 됩니다. 자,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뒤에 that 생략이 되어 아유, that 생략이 되었습니다. Sorry. 자, 어떤 사실을 말했노? They wouldn't sell their tickets for less than on average two thousand four hundred dollars. 그들은 자신의 티켓을 팔지 않겠다 라고 말했죠. 얼마에 얘들아? For less than이니까 음, on average 얘들아, 평균적으로 이천사백 불 이하로는 절대 팔지 않겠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그죠? 왜? 하루 이상 줄을 섰기 때문에 자기가 따낸 그 티켓을 굉장히 어때 얘들아? overvalue 한다는 이야기야. 그죠? 음. 자, but 그러나 students who had waited and hadn't won 이라는, 이라는 얘기더라. 이게 주어고 이게 이제 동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하루 이상 기다렸는데 hadn't won 따내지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said 뭐라고 이야기하노? 뒤에 that 생략이 되었습니다. They would only pay on average one hundred seventy per seventy dollars per ticket. 그들은 어, 평균적으로 뭐 어떻게 얘들아? Only pay 얼마 정도만 지불을 하겠다? 티켓 한 장당 백칠십 불 정도만 어, 지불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론 이거예요. Once a student owned the ticket. 예, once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학생이 그 티켓을 일단 once 뭐 하고 나면 얘들아, 소유하고 나면 he or she, 즉 이 학생은 saw them as being worth much more in the market than they were. 얘들아, be worth 그럼 하면 뭐뭐 하는 가치가 있는 이란 뜻이야. 자, 그래서 일단 소유를 하고 나면 그 학생들은 이 티켓을 어떻게 바라봤어요? As being worth 어, 가치가 있는 것으로 바라봤는데 much more 어떻게 얘들아? 훨씬 더 가치가 있는 것으로 바라봤다. 얘들아, 우리 아, 아까 여기 far more 할 때 far를 훨씬이라고 해석했지. 우리 much도 마찬가지 얘들아. 비교급 앞에서의 much는 많은이 아니라 여기서 far처럼 훨씬이라고 해석을 해줘야 돼요. 음.
그래서 worth much more, 훨씬 더 값어치가 있는 것으로 바라봤어. In the market, 시장에서. Than they were, 그들이 실제로 그러했던 것보다. They were 뒤에는 뭐가 생략이 됐겠노? 마찬가지로 worth라는 말이 이렇게 생략이 됐겠죠. 음. 실제 가치가 있었던 것보다 시장에서 훨씬 더 많은 가치가 있는 것으로 그 티켓을 바라보았다 라는 이야기죠. 그죠? 어, 그래서 이것도 overvalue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다. 자, 두 번째 예시입니다. In another example. 자, 또 다른 예시에서 during the housing market crash of two thousand eight. Housing market이라는 말은 얘들아, 주택 시장인데 crash라는 것은 얘들아, 원래 뭔가 충돌 이런 의미, 여기서는 이제 주택 시장의 붕괴 정도의 개념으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주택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된 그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천팔 년에 주택 시장의 붕괴 기간 동안에, 그죠? 이런 얘기입니다. During은 품사가 전치사입니다. 음, 뒤에 이렇게 명사구가 옵니다. 음. 이 기간 동안에 a real estate website conducted a survey. 자, real estate는 부동산이에요. 집과 같은 부동산 웹사이트가 한 설문조사를 conducted, 수행을 했어. 실시를 했어. 자, 어떤 설문조사예요? To see, 보기 위한 어, 설문조사입니다. How homeowners felt the crash affected the price of their homes. 얘들아, how 주어 동사인데 여기 나오는 어, homeowners felt라는 말은 이렇게 삽입이 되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homeowners, 얘들아, 집주인들이 felt, 느끼기에 how the crash affected the price of their homes. 예, 이 주택 시장의 붕괴가 그들의 집 가격에 how affected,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기 위해서 예, 설문조사를 했어. 그죠? 음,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더니 이 내용 되게 흥미로워요. 한번 잘 보세요. ninety-two percent of respondents aware of nearby foreclosures까지가 주어. 그 다음에 asserted가 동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 assert 하면 얘들아, 강력히 주장하다, 단언하다 이제 이런 의미예요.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ninety-two percent of respondents라는 말을 여기 나오는 형용사구가 이제 이렇게 꾸며주는 겁니다. 그래서 foreclosure라는 말은 이제 그 자산의 압류 뭐 이런 걸 나타내는 거겠죠. 그래서 자, 구십이 퍼센트의 어, 응답자들, 설문의 응답자들, 자, aware of, 어디 어디에 대해서 알고 있는, 인식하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Nearby closure, 자신의 집 근처에 여러 가지 집들의 그런 가압류 상태, 이런 것들에 대해서 aware of, 알고 있었던 그런, 예, 이 설문 응답자의 구십이 퍼센트가 asserted, 강력히 주장해서 단언했어. 뭐라고? 요 뒤에 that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었습니다. These uh, had hurt the price of homes in their neighborhood. 음. 사실 여기서는 얘들아, these가 아니라 crash를 나타내야 되니까 this로 바꿔야 되겠네. 이걸 this로 바꿔주세요. 이러한 주택시장 붕괴가 얘들아, had hurt the price of homes. 자, 집 가격에 hurt, 악영향을 줬어요. 얘들아. 상처를 입혔어. 집 가격에 악영향을 줬는데 자, 중요한 건 뭐예요? In their neighborhood. 어디 집 가격 얘들아? 자기 집 아니면 자기 주변 이웃집. 예, 주변 지역 이웃집에 예, 집 가격은 되게 타격을 미쳤다라고 단언을 했어요. However, 그러나 되게 웃긴 일이죠. 한번 봅시다. When asked, when, uh, when asked about the price of their own homes, 그죠? 음. 자, 이거 해석하기 전에 when asked라고 할 때 얘들아, 이 asked는 뭔데?
앞에 지금 주어가 없죠? 아, 이거는 분사 구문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원래 문장 이거야, 얘들아. When they are asked, 어, sorry, are가 아니라 얘들아, 여기 were로 바꿔주세요. 음, When they were asked. 어, 그들이 그들 자신의 집 가격에 대해서 물었을 때 아니면 물음을 받았을 때, 받았을 때 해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asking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가 아닌 asked라는 과거 분사가 와야 됩니다. 자, 우리 분사 구문에 대해서 잘 모른다 하는 친구들은 얘들아, 쌤이 여기 그, 어, 그 우리 쌤 러닝 그 스페이스에 보면 얘들아, 여기 어, 교재 학습 자료 부분 있죠, 그죠? 여기 들어가 보면 어법 참고 자료 부분에 보면 여기 해석 공식이라고 된 그 교재도 있고요. 필수 영문법이라고 된 교재도 있어요. 요 두 개 교재를 살펴보고 얘들아, 친절하게 설명이 간단하게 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분사 구문에 대해서 꼭 예, 인지를 하고 어, 지문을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원래 이 문장은 when they are asked이다. 주어랑 이제 이렇게 비동사를 생략을 하고 이제 과거 분사인 asked만 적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내용을 보면 그들 자신의 집 가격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는 어때요? sixty-two percent believed, 육십이 퍼센트의 사람이 믿었어요. 뭐라고? It has increased. 자기 집 가격은 어떻게 됐다? 증가되었다. 라고 믿었다. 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보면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소유하고 나면 무언가를 overvalue 한다. 높은 가치를 둔다. 어, 과도한 가치를 둔다라는 그런 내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음. 네. 그래서 어, 이 지문은 이렇게 어, 정리하고 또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이제 두 번째 지문으로 그래서 원인과 결과가 글 속에서 어떤